타카노리, 타카노리.
괜찮아, 걱정 마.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
하지만, 너무 싫어. 너무 슬프단 말이야. 맞아. 타카노리랑 떨어지기 싫어.
미즈키, 유즈키, 울지 마.
그치만 슬픈 걸 어떡해. 싫어. 아무데도 가지 마. 우리랑 같이 있자, 타카노리.
걱정 마. 너희를 절대 잊지 않을 거야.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린 함께야. 나중에 어른이 되면 내가 만나러 올게.
정말? 진짜지?
그래, 정말이야.
그럼 다시 만나면 우리랑 결혼해줘. 우리 둘 다 너랑 결혼하고 싶어.
그치만 아내는 보통 한 명 아닌가?
하지만 우리들은 네 아내가 되고 싶어. 혼자 남겨지는 건 싫어.
좋아, 너희 둘만 괜찮다면.
약속했어. 약속이야.
응, 약속할게.
절대로 잊으면 안 돼. 잊으면 화낼 거야.
절대 잊을 리 없으니 걱정 마.
가 꿈이잖아. 또 어린 시절 꿈을 꿨다. 오랜만에 본가에 돌아온 탓일까. 그나저나 두 사람과 동시에 결혼이라니 어릴 때 엄청난 약속을 해버렸구나. 내 이름은 토키오 타카노리, 고3이다. 어렸을 때는 이 동네에 살았는데 부모님 직장 문제로 초등학교 때 잠깐 이사를 갔었다. 그 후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이사간 곳에서 살다가 올해 고3이 되자 아버지의 정근 때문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다. 졸업 전까지 친구들과 같이 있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지. 여기서도 잘 지내야 한다. 그나저나 그 두 사람 잘 지내고 있을까? 꿈에서 본 두 쌍둥이 소녀, 미즈키와 유즈키는 어렸을 때 자주 놀던 친구들이다. 옆집에 살아서 시간이 나면 항상 같이였고 무슨 일을 하든 셋이 붙어 다녔다. 부모님끼리도 사이가 좋아서 주말이면 다 같이 모여 놀러 가곤 했다. 내가 이사 가던 날 했던 그 터무니없는 약속은 아마 지금쯤이면 기억도 못하겠지. 원래 어릴 때 한 약속은 기억 저편으로 사라지는 법이니까. 그렇게 사랑스러운 두 여자들에게 프로포즈를 받는 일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겠지. 아마 그때가 내 인생의 최전성기였을지도 몰라. 아냐, 아냐. 아직 포기하지 말자. 이번에 전학 가는 학교에서 인기 많을 수도 있잖아. 좋아. 새로운 학교 생활도 힘내자. 아, 이런, 이러다 지각하겠어. 오늘 우리 반으로 전학 온 토키오 타카노리란다. 애들아 안녕. 내 이름은 토키오 타카노리라고 해. 고등학교 마지막 해를 너희와 함께 보낼 수 있게 돼서 기뻐. 앞으로 잘 지내보자.
역시 맞아. 타카노리! 진짜 많이 보고 싶었어. 네가 오기만을 기다렸어. 드디어 와줬구나. 너무 기뻐.
<laughs> 나 지금 완전 행복해.
뭐야? 이 두 미녀는 대체 누구지?
뭐야? 혹시 우리가 누군지 잊은 거야? 아니면 누군지 못 알아보는 거야? 벌써 우리를 잊다니 서운한걸. 우리는 널 한 번도 잊은 적 없는데 슬프다. 그렇게 자주 같이 놀았으면서 진짜 우릴 잊은 거야? 맨날 같이 있었으면서.
설마 미즈키랑 유즈키야?
맞아. 이제 기억났어? 다행이다. 우리 안 잊었구나. 네가 돌아온 줄 몰랐어. 온다고 미리 말해줬으면 마중이라도 나갔을 텐데. 돌아와서 정말 기뻐. 앞으로 잘 지내자. 앞으로 잘 부탁해, 타카노리.
감동적인 재회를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지금은 수업 시간이지 않네. 자리로 돌아가렴.
네, 알겠어요. 네, 자리로 돌아갈게요.
같은 학교에서 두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꿈에서 본 그대로라니 정말 놀랐어. 설마 이게 바로 운명이라는 걸까? 그렇게 새로운 학교에서의 첫 등교일은 운명 같은 재회로 시작됐다. 방과 후.
타카노리, 타카노리, 같이 집에 가자. 수업 끝나고 놀자. 너랑 같이 놀고 싶어. 그냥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도 잔뜩 있어.
어? 갑자기 내가 놀러 가도 돼?
너니까 놀러 오라는 거야. 네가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놀러 와. 응? 설마 너 우리랑 놀기 싫은 거야?
그럴 리가. 나야 당연히 좋지.
정말? 아싸! 그럼 오늘 놀러 와. <laughs> 너랑 같이 놀 생각하니 너무 기뻐.
우와, 진짜 오랜만이다. 예전엔 맨날 여기서 같이 놀았었지. 많이 변하긴 했지만 저 인형은 아직도 있네.
저기 타카노리. 저기 타카노리.
응? 무슨 일? 야야야야야야! 뭐야? 너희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그것보다 너 그때 그거 기억해? 우리랑 했던 그거 잊은 거 아니지?
어? 그게 뭔데?
와, 충격이네. 잊어버렸구나. 그 약속 말이야. 나중에 크면 우리 둘과 결혼하기로 했잖아.
근데 그건 어렸을 때 했던 거잖아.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그런 말을. 그렇게 나오시겠다.
어? 애들아, 왜 그래?
타카노리, 우리랑 한 약속 어기려는 거야, 지금? 진심이야? 혹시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생긴 거야? 아니면 애인 있어? 감히 우릴 버리고 딴 사람 만나려는 거야? 그건 절대 허락 못해. 왜냐하면 넌 우리 거니까. 우리랑 결혼하기로 약속했잖아. 우린 이미 네 건데. 왜 우리랑 결혼 안 하려는 거야? 오랫동안 멀리 떨어져 있어서 곁에 없어서 그런 거야?
그럼 오늘부터 1분 1초라도 떨어지지 않겠어. 영원히 네 옆에 있을 거야. 타카노리.
아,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나 모쏠인데다 지금 좋아하는 사람도 없어. 나 진짜 완전 솔로야. 그러니까 제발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지 말아줘.
아, 그렇구나. 그럼 됐어. 다행이다. 니겐 우리만 있으면 되는 거지? 다른 사람은 필요 없는 거지? 다행이다. 네가 다른 사람이랑 있는 건 상상도 하기 싫어. 그치? 우리가 네 전부 맞지? 우리한테 거짓말 하는 거 아니지?
여기서 아니라고 답하면 안 되겠지. 아마 내 목이 날아갈 거야. 어, 맞아. 너희 둘이면 충분해.
그럼 됐어. 아주 좋아. 그럼 이제부터 매일 우리들의 사랑을 잔뜩 받도록 해. 각오하라고.
그 후 여러 가지 위험한 일을 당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나는 필사적으로 그 집에서 도망쳐 나왔다. 다행히 무사히 집에 도착했다. 각오라니. 그렇게 말하니까 괜히 무섭잖아. 하지만 내일부터는 일주일간 방학이다. 그동안 두 사람도 냉정을 되찾겠지. 그렇게 믿고 싶다. 그래, 괜히 신경 쓰지 말자. 마침 오늘부터 부모님도 결혼기념일 여행을 가셔서 집에 안 계시니까 일주일 동안 실컷 놀아야지. 다음날 아침.
잘 잤어, 타카노리? 좋은 아침이야.
너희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아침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우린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인데?
당연한 일이라니. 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수갑이잖아!
아주머니랑 아저씨 여행 가셔서 지금 안 계시잖아? 걱정돼서 우리더러 봐달라고 하셨거든. 네가 이사간 후에도 부모님들끼리는 계속 연락하셨던 모양이더라고. 여전히 사이 좋으시더라. 그래서 우리가 널 돌보러 온 거야. 좋지? 당근 좋겠지?
엄청 좋아.
그럼 오늘부터 네게 사랑을 듬뿍 줄게. 일단 아침부터 먹으러 가자.
그 전에 제발 이 수갑 좀 풀어줘!
아, 해봐. 자, 아.
오물오물.
맛있어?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 열심히 만들었어.
이 배가 터질 것 같아.
진짜 터지면 우리가 안에 들어가서 너와 하나가 되면 돼. 그럼 우리 셋이 영원히 같이 있을 수 있는 거지. 정말 멋져.
그만둬, 무섭잖아. 그건 그냥 공포 영화나 다름없다고.
걱정 마. 사랑 앞에서는 무서운 상황조차도 로맨틱해지는걸? 새빨간 피로 커다란 하트를 그려줄게.
무서우니까 제발 그만둬. 다른 날.
자, 어서 벗어. 빨리. 부끄러워할 거 없어. 네가 다 벗고 있어도 우린 괜찮으니까.
아, 이러지 마. 목욕만큼은 제발 혼자 가게 해줘.
그건 안 돼. 네 몸은 우리가 씻겨줘야 하니까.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겨줄 테니 걱정 마.
제발 용서해줘. 이러다가 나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수 있어.
괜찮아. 사회적인 시선은 버려. 영원히 우리 둘과 함께하자. 세상 따윈 상관없어. 우리는 너 하나만 있으면 돼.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너희 둘 다 얼른 나가.
알았어. 대신 이건 가져갈게. 땀에 흠뻑 젖은 옷이잖아. 네 냄새 맡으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킁킁. <laughs> 상상한 그대로야. 정말 좋은 냄새가 나는걸?
안 돼. 내 옷 돌려줘. 또 다른 날. 역시 같이 자는구나.
서로 사랑하는 사이니까 당연히 같이 자야지. 잠시라도 떨어져 있기 싫어. 잠깐 혼자 있게 해주는 것도 내겐 엄청난 일이니까 어서 칭찬해줘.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괜찮아, 편히 자. 널 덮치진 않을 테니까. 우리도 그렇게까지 막장은 아니니까.
정말?
조금은? 아주 조금은?
<laughs>
도망가지 마. 가게 놔둘 것 같아?
안 돼! 제발 나 좀 살려줘!
<laughs> 오늘은 안 재워줄 테니까 각오해. 우리 아주 뜨겁고 진한 밤을 보내자.
싫어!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의 과한 사랑은 날마다 이어졌다. 솔직히 왜 이렇게까지 나를 좋아하는 건지 전혀 알 수 없었다. 어릴 적 결혼 약속을 하긴 했지만 설마 그 이유만으로 이렇게까지 마음을 줄 수 있는 걸까? 장난이라고 하기엔 그녀들의 사랑은 너무 무거워 질식할 것만 같았다. 그럼에도 이렇게까지 깊은 애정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일까? 사흘째 되는 날엔 오히려 그런 사랑을 받는 게 마음 한켠에 편안함을 주기 시작했다.
이제 완전히 우리랑 있는 게 익숙해진 것 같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얼굴이 새빨개지고 그랬는데. 이 정도면 슬슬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네. 나도 더는 못 참겠어.
너희 둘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제 슬슬 너랑 진하게 스킨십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옷 입고 있으면 서로에 대해 완전히 알기 어렵잖아. 맞아. 아주 중요한 문제야. 모든 걸 벗어 던지고 우리 하나가 되자.
그런 건 안 된다고 했잖아.
넌 그런 거 관심 없어? 우린 너랑 함께라면 상관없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너희가 날 이렇게까지 좋아해줘서 기쁘긴 하지만 너희 자신들도 소중히 여겨줘. 행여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결국 부담은 너희한테 더 크게 돌아오잖아. 혹시라도 잘못되면 가장 큰 짐은 여자가 지게 되는 거라고. 난 순간적인 감정 때문에 너희한테 상처 주는 일은 절대 하고 싶지 않아.
어...
이래서 우리가 널 사랑하는 거야. 네 그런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 사랑해, 타카노리. 나도 사랑해, 타카노리.
알면 됐어. 어? 그런데 왜 또 수갑을 채우는 거야?
그럼 이제 아까 하던 얘기 다시 해보자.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부담을 느낄 일은 없어. 그렇게까지 우리 생각해줘서 기뻐. <laughs> 오늘 밤은 잘 생각은 접어둬. 각오해. 진하고 뜨거운 밤을 보내자고.
아! 그렇게 내 침대 위에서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졌다. 하지만 나는 필사적인 저항 덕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무사히 평화로운 밤을 보낼 수 있었다. 그렇게 시간은 눈 깜짝할 새에 흘러갔고 부모님이 집에 돌아오기 전날 밤이 되었다.
싫어. 너랑 계속 같이 있을 거야. 셋이서 같이 여기서 도망치자. 우리만의 낙원으로 가는 거야. 걱정 마. 우리가 널 먹여 살릴게. 넌 그냥 우리랑 같이 있어주면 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역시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지금 당장 결혼하자. 그럼 되잖아. 우리들의 사랑의 둥지에 갇혀있자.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아? 근사하지 않아?
애들아, 진정 좀 해. 애초에 우리나라는 일부 다처제가 아니니까 불가능해. 그렇다고 해도 둘 다 진심으로 날 사랑하는 게 느껴져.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사랑해준다면 나도 진지하게 마주해야겠지. 계속 휩쓸려 다니기만 하는 건 남자답지 않고 뭣도 없잖아. 실은 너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뭔데? 왜 그래?
솔직히 말하면 아직 내 마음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 두근거리기도 하고 이렇게 사랑받는 게 행복하긴 하지만 그건 너희들의 사랑을 받는 것뿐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난 이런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 넌 우리를 지켜줬잖아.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마 넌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우리가 부모님이랑 싸우고 집을 뛰쳐나간 적이 있었어. 길을 잃어버렸는데 어둡고 무서워서 울기만 했었지. 그때 우리를 찾아준 게 바로 너였어. 온몸이 흙투성이가 된 채로 우리를 구하러 찾아다녔지. 그때 진짜 기뻤어. 부모님께 사과하러 같이 가줬잖아. 그 작은 몸으로 우릴 지켜줬어. 그때부터였어. 널 계속 좋아했었어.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널 사랑해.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우리 마음을 받아줬으면 좋겠어. 아직 우리의 사랑을 잘 모르겠다면 앞으로도 계속 너를 더 사랑해줄게. 우리들에 대한 마음을 모르겠다면 좋아하게 될 때까지 계속 사랑해줄게. 우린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널 놓아줄 마음도 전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의 사랑에 푹 잠겨버려.
<laughs> 조금 살살해주면 안 될까?
그렇게 부모님이 집에 돌아온 뒤에도 두 사람은 예고한 대로 내게 끊임없이 애정 공세를 퍼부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내 마음은 점점 편안해졌고 어느새 이미 두 사람에게 완전히 녹아내려져 있었다. 정신을 차렸을 땐 두 사람의 사랑의 늪에 깊이 빠져버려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게 되어 있었다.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식 당일이 찾아왔다.
어때? 이제 우리랑 결혼할 마음이 생겼어? 우릴 아내로 받아줄래?
난 쓰레기야. 그래서 너희 둘 중 한 명을 고를 순 없어.
<laughs> 상관없어. 오히려 그게 더 좋아. 난 계속 유즈키랑 같이 있고 싶거든. 우리 둘 다 똑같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미즈키, 유즈키. 너희에게 과분한 사랑을 받아온 만큼 내 남은 인생을 너희에게 바칠게. 그러니까 나랑 결혼해줘.
너무 좋아. 그 말만을 기다렸어. 앞으로는 우리 셋이서 알콩달콩 살자.
그래, 앞으로도 평생 함께니까.
그래, 맞아. 영원히 함께야. 영원히.